미국 영주권 취득의 길에서 여전히 극심한 정체가 빚어지고 있으나 칠월 영주권 문호에서는 취업이민과 가족이민의 희비가 다소 엇갈렸습니다. 국무부가 구월 발표한 칠월 비자 불러틴에 취업이민 삼 순위의 최종 승인일이 사 개월이나 후퇴한 반면 가족이민 일 순위의 접수 가능일은 오랜만에 구 개월이나 진전됐습니다. 한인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취업이민 삼 순위 학사학위 이상과 숙련직에는 최종 승인일의 컷오프 데이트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로 전달보다 사 개월이나 뒷걸음했습니다. 취업 삼 순위 숙련직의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에서 제자리했습니다. 취업이민 삼 순위 비숙련직의 경우 최종 승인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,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로 전달과 같은 날짜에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또한 석사 이상 고학력자들이 신청하는 취업이민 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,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에서 연속해 멈췄습니다. 취업이민 사 순위인 특별이민과 비성직자 종교이민에서도 최종 승인일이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로 접수 가능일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로 전달과 같게 나왔습니다. 단지 박사급이 신청하는 취업이민 일 순위와 오 순위 투자이민만 승인일과 접수일이 계속 오픈됐습니다. 이에 비해 칠월 영주권 문호에선 가족이민에서 모처럼 움직임이 있었습니다. 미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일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에서 동결됐으나 접수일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로 구 개월이나 급진전됐습니다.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이에이 순위의 최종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에서 동결된 반면 접수 가능일은 가족이민에서 유일하게 계속 오픈됐습니다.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이 순위 B는 승인일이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에서 접수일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에서 멈췄습니다. 반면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삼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로 이 주, 접수일은 이천십 년 삼월 일일로 삼 주 나아갔습니다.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인 사 순위는 승인일이 이천칠 년 사월 이십이일로 이 주, 접수일은 이천팔 년 삼월 일일로 한 달 개선됐습니다.